내가 요즘에 깨달은 게 있어. 이영자가 했던 말인데, 내가 나를 너무 핍박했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나를 왜 내가 그렇게 어? 하, 하찮게 여겼을까. 그게 제가 너무너무 빨 짜마 짜마 안녕하세요. 왜 요즘에 눈화장이 자꾸 다르다고 하지? 똑같은 건데? 똑같은 똑같은 화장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 티가 난다는 게 이제 이제 좀 티가 난다 이 말이죠. 공들여 화장도 안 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 알아봐 주시니 되게 감개무량하네요. 그래요. 이렇게 화장 경험치를 좀 쌓아두면은 매력이 점점 모르지 않겠어요? 에코! 아, 요즘에는 그 이제 어, 뭐 모쏠도 많고 연애 못한 게 또 흠은 아니니까. 어, 마지막 광고 틀겠습니다.
짬형은 남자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구나. 그러니 연애를 못.
정확히는 남자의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라 그쪽의 마음을 모르는 거 아닐까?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쪽의 마음은 몰라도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그 너희들 이렇게 해봐야 별로 좋을 게 안 돼. 모두 다 파멸로 가는 길이야. 야, 내가 카메라에서 이렇게 보이지 실제로 보면은 맨날 듣는 소리 진짜. 어머, 짬타님 실제가 너무너무 예쁘세요.
하얀 거짓말이, 우리 보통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어머, 짬타님 실제로는 진짜 너무 다르시네요. 맨날 하는 소리 진짜. 내가 요즘에 깨달은 게 있어. 이영자가 했던 말인데, 내가 나를 너무 핍박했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나를 왜 내가 그렇게 어? 하, 하찮게 여겼을까. 그게 제가 너무너무 빨
자기 입으로 저런다 푸키푸키.
어이, 거기 못생기네.
말 좀 합시다. 사실 이 가면을 벗어내면 사실 속에서는 눈물을 흘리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쇄골 하나하나까지도 너무 하이신데구다사이?
어, 그래, 죽어버리렴.
진짜 너무 어리다.
그럼 오늘 전투복 입으신 건가요? 전투복이 바뀌셨네요.
어, 요즘 너무 라운드 티만 입은 것 같아서 서비스 겸 컹컹컹컹컹컹. 님들 저보고 맨날 유튜브나 어디 댓글에 보면은 머리가 큰 건가요? 어깨가 좁은 건가요? 막 이러는데 스트리머 놀리기에 바쁜 사람들밖에 없다는 걸 이번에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사실 나는 얼굴도 조그마하고 어깨도 좁은데 자기들이 놀리려고 머리 크다, 어쩔 때는 어깨가 높다, 어쩔 때는 어깨가 좁다, 어깨가 좁은 게 아니라 머리가 큰 거다. 근데 사실 알고 보면 그 사람들은 츤데레인 거지. 츤데레. 후후, 나만의 수아짱. 요즘에 놀리는 게 너무 재밌다는. 수아짱이 그렇게 내가 놀릴 때마다 반응하는 게 난 너무 좋다는. 그거 너무 이제 눈에 뻔해요. 멘트
개소리 참 활기차게 한다.
그 어제 호드 하신 분들이 나한테 저주 내린 줄 알았잖아.
테크요비투스 중에 짬타님 정도 여자가 다가오면 쑥스러워서 말도 못 건다. 누나 진짜 이뻐요.
저도 알아요. 솔직히.
알긴 아는구나. 너 더럽게 유치해.
말 걸기 힘든 게 그만큼 도도하다는 뜻 아니겠어요? 아, 저 여자 굉장히 도도할 것 같아. 뭔가 대시하는 그런 뭔가 남자의 욕구가 있겠지만 사실 알고 보면 곰 같은 여자여가지고 오, 정말 좋아요 이 선생님, 좋아요 좋아요 다 좋아요 이렇게 하는 여자여가지고 아 뭐야, 아 실제로는 굉장히 아 약간 여우 같지 않잖아. 아 재미없어. 우리 헤어져요 하면 어, 왜 그러세요? 왜, 왜 그러세요? 아, 나 어떻게 이기는지 아는데. 나 처효를 고르는 거 아는데. 한 판만 주면 이길 수 있는데. 그리고 님들 저보고 맨날 머리숱 이야기하는데 저 미용실 가면은 가격 맨날 더 받아요. 머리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마가 넓은 거? 그래 맞아요.
화투판에서 가장 어려운 일. 어떻게 호구를 판때기에 앉히느냐. 일단 호구를 앉히기만 하면 판돈 올리기는 아주 쉽다.
아니 왜 서비스를 마음대로 줘요?
우 짬터 여자겠다고요? 아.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